네, 이거 조금 된 얘기긴 한데 너무 안 다뤄볼 수가 없어서 가져왔습니다.
네.
원래는 한동훈 심리분석은 저희가 총선 직후에 마감했는데 <laughs> 다시 또 다뤄보게 됐어요. 아, 나타나지 말라니까 자꾸 나타나가지고.
네.
많이들 다 보셨을 것 같은데요. 사진의 각도를, 그 도서관에 간 거죠. 도서관에 가서 사진의 각도를 보면은 어, 거의 한 바퀴 삥 돌아서 <laughs> 찍힌 사진인데
음.
여러 곳에서 찍어봐.
<laughs> 이 정도면 사람들이 둘러쌌거나 아니면 한 사람이 돌면서 찍었거나
음,
음.
둘 중에 하나일 것 같은데 왜 도서관에 가서 저런 짓을 하는지 어, 일단 궁금했습니다.
음,
왜 저러는 건가요?
음. 금단현상이라고 봐요.
<laughs> 관심에 대한?
<laughs> 우쭈쭈뽕 맞다가 막, 막 사람들 박수 쳐주고 사진 찍고 좋았잖아요.
네.
네.
한동안 얼마나 즐거웠을까요?
음.
총선 전까지. 이게 사는 거지. 뭐 이러고 이제 살다가 <laughs> 갑자기 잊혀진 사람이 됐으니까
음.
네.
얼마나 사진 찍고 싶겠어요.
음.
관심도 받고 싶고.
셀카도 찍고 싶고 진짜.
네.
예, 근데 뭐 또 총선 때처럼 나가서 찍으면 당장 욕을 먹을 게 뻔하니까 좀 뭔가 고상한 모습으로 아, 이미지를 만들어서 한번 찍어보자 해서 찍었을 것 같고요.
음. 네. 이미지를 만들고 싶었나 봐요.
그 다음에 간보기 하는 중이다.
음.
음.
자기가 다시 등판해도 되는지.
분위기 좀 보려고.
어, 어, 그러니까 당, 당대표 출마를 저울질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네. 음.
그런 이제 사람들의 반응을 봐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래서 이제 한 번씩 사진 던져주면서 나 살아있어.
음.
어때? 뭐 이러면서 분위기를 보는
음.
음.
그런 차원이다.
반응을 보려면 강남 쪽에 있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진짜 이제 국민들의 <laughs> 분위기를 보려면은 부산이나 이런 데 가서, 호남은 못 가죠.
호남, 호남.
못 가고.
발도 못 들이죠.
음, 아,
<laughs> 우쭈쭈뽕이 안 돼서.
<laughs> 네, 그런 데 가서 분위기 봐야 되지 않은가. 저 사진 한 번만 다시 띄워주실래요?
음.
제가 사진을 보면서 한동훈이 낀 이어폰 있잖아요. 저 이어폰 아세요?
예. 몰라요.
저게 골전도 이어폰이라고 해서
뭐야? 아, 어, 어.
아, 그래요?
아, 여기다 이렇게 낀 거.
네, 여기다 끼는 거예요.
응.
이어 귀에 끼는 게 아니라.
어, 어, 어,
그래서 바깥에 소리도 들리고 음악도 들을 수 있는 그런 거거든요.
음, 음.
두 개가 소리가 다 나요.
어, 그래요? 그래요?
근데 우리가 보통 도서관 가면은 바깥에 소리를 안 들으려고 이어폰을 <laughs> 끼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근데 저기 보면 저 주황색, 두 번째 사진 주황색으로 이렇게 뭐가
네, 네.
어, 어,
머리에 걸쳐져 있잖아요.
네.
어.
그 저 상태라는 거는 바깥의 소리를 듣고 싶다라는 표현이거든요.
그 들었네요. 고개도 돌렸네.
<laughs> 그러니까 어디서 누가 반응하나 이거 책에 절대 집중할 수, 집중할 수 없는 거잖아요.
<laughs>
저렇게 되면.
아, 그렇죠. 누구, 보통은 책 읽을 때 누가 불러도 몰라요.
뭔가 약간 액세서리 같은 건 아니에요? 어.
그렇죠.
그렇죠.
몰입하면. 근데 고개 돌리는 거 보세요.
<laughs> 그러네.
<laughs> 어, 어, 누구지?
그러네. 어, 안 불러도 한 바퀴 둘러볼 만도 하네요.
<laughs>
음.
어, 누가 날 보고 있나 혹시 이런.
어, 어, 그렇지.
어, 저 밑에 저기 책 고르는 저 장면도 너무 꼴 보기 싫어가지고 <laughs> 제가 가져왔는데.
아, 근데 이 어쨌든 뭐 나름대로 연출하려고 애를 썼으나 이 책을 안 읽는다는 사실만 보여준
네. 네.
네.
음.
연출이라고 봐야 되겠죠.
네.
진짜로 책을 읽는 사람, 책을 좋아하는 사람 저런 식으로 안 하죠.
음.
도서관 바닥에 주저앉아서 보든가
네.
음.
이렇게 좀, 이렇게 자세가 좀 달라요.
이런 이, 요런 책상에서 봐요.
어.
요런 책상에서 이렇게 가까운
음.
약간.
데서 놓고 뭐 메모도 좀 하고
그쵸.
음,
이렇게 보지.
저런 책을 의자에 들고 보진 않으니까.
저거는 딱 미장원에서 파마 이렇게 머리 얹어놓고 <laughs> 잡지 넘길 때 딱 저 포즈에 나와요.
베개, 베개 올려놓고.
그러니까 진지, 진지한 책이 아닌 그냥
음.
음.
까짓거리로 아우 시간, 아우 언제 파마 끝나, 아우
아.
네.
빨리 넘겨야지. 그럴 때 딱 저렇게 앉아서 보잖아.
음, 연출용 맞아요.
음, 그러니까 한동훈이가 참 자기가 지적인 인간이라는 걸 연출하고 싶었을 텐데 연출 잘못한 거죠.
그랬나 봐요. 음.
네.
음.
사람들이 기겁을 했습니다. 저 장면을 보고.
아, 꼴 보기 싫어.
음.
도대체 도서관에 와가지고 왜 저렇게까지 하고 있냐.
그래서 꼴 보기 싫어.
아우 이제 다음에 또 뭐 할지 걱정이에요.
어.
그러게요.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한동훈이 당대표 출마설이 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새, 요새 이제 직구금지라든지 케이씨 인증 관련한 이런 논란이 있는데 이거에 대한 입장글도 페북에 게시를 했대요.
네.
한동훈이 진짜 당대표를 출마하려고 하는 건지 총선 패배의 가장 큰 원인이었잖아요. 사실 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도대체 이 한동훈을 미는 사람들 무슨 생각일까요?
한동훈이 자기 혼자 힘으로 결단을 내려서 총선에 출마하고 윤석열과 각을 세우고 싸울 수 있다?
음.
그건 아니라고 보고요.
음.
겁이 많아서. 다만 뒷배가 있으면 할 수도 있겠죠.
네.
이대로 죽을 수 없다. 이런 생각이 있을 테니까 사람들이 도와주면.
음.
그럼 누가 도와줄 것이냐?
네.
한동훈을 내세워서 그 쉽게 하면 간판으로 내세워서 뭔가 떡고물이나 이익을 챙길 수 있는 사람들이 밀겠죠.
네.
음.
그러니까 윤석열은 너무 싫고 또
음.
음.
이제 안 될 것 같고 이쪽인 마땅한 애가 없고 그래서 한동훈이라도 어떻게 해봐야 되지 않을까 이런 사람들, 아니면 이미 한동훈과 좀 붙어서 좀 윤석열과 붙 싸웠던
음.
음.
사람들, 윤, 윤석열한테 찍혔을 거 아닙니까?
아니, 못 갈 사람들.
네네 등등등 그런 사람들이 한동훈을 내세울 가능성이 있다. 근데 결정적으로 조중동이 밀어주냐가 중요하죠.
음. 아하.
음.
조중동이 한동훈을 선택하고 밀어주느냐, 아니면 이번 총선의 과정을 보면서 안 되겠다 쟤는 이렇게 생각해 버리느냐, 이게
네.
음.
상당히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조중동은 원래 한동훈을 미, 밀었죠.
엄청 처음에 뛰었죠. 엄청 뛰었죠.
그러다가 욕하기 시작했잖아요.
네.
예, 너무 못해가지고.
그 총선 이후에는 한동훈 책임이 있다라는 식으로 보도를 몇 번 했던 것 같거든요.
음, 그렇지만 이제 또 어려운 점은 대안이 없는 거예요.
음.
음,
한동훈 어, 날려버리면 대안이 없으니까 머리 아플 거예요.
너라도. 음.
아, 쟤, 그러니까 안 될 것 같은데, 진짜 까미 안 되는데.
그러니까요.
윤석열보다 더 이제 질이 떨어지는데, 우리가 봐도.
윤석열도 저렇게 도서관 가서 저런 건 안 해요.
그러니까.
<laughs>
걔는 식당 가서 소주,
<laughs> 술집을
식당,
소주 먹지.
가지.
식당을 가.
<laughs> 음,
어, 이거 얼마예요? 뭐 이러면서 뭐. 자, 근데 어쨌든 그런 고민들이 있다 보니까 조중동이 태도를 명확하게 지금 정리를 못하고 있어요.
음.
음.
밀어주지도 못하고, 옛날처럼.
어.
윤석열을 버릴 거냐 한동훈을 택할 거냐 뭐 하여튼 이런 기로에 있으니까 지금 뭔가를
간 보고 있는, 네.
음, 음.
선택하기 좀 어려워하는 거네요.
윤석열은 버릴 것 같이 지금 행동하는데, 여러 가지로.
음. 대안이 있어야 버릴 수 있으니까.
그 다음을 누가 택할 거냐.
대안이 없으니까 이제 곤란한 거죠.
어.
음. 예.
그렇군요.
본인은 하여튼 뒷배가 있으면 당대표는 출마할 것이다.
음.
왜냐하면 그게 자기가 살 길이라고 생각할 테니까.
음.
음.
어차피 윤석열이 자기를 용서할 건 할 리는 없다고 생각할 거 아니에요.
이제 갈 길을, 네.
가장 오랫동안 윤석열 밑에서 꼬북 노릇을 했는데 그건 모르겠어요.
음.
윤석열이 어떤 사람일지.
음, 음.
한 번 찍히면 끝이다. 이거 알 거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살기 위해서는 뭔가 다시 재기를 노려봐야 되는데, 그 사진도 찍어야 되잖아. 그런 여러 가지를 봤을 때 생각은 있을 텐데 너무 겁이 많아서 혼자 힘으로는 못할 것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네. 한동훈이 근데 윤석열을 이제 배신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네. 이미 했죠, 뭐 배신은.
그러면 어, 하고 돌아갈 길은 없잖아요, 지금.
사실. 그렇죠.
윤석열도 믿지 않을 거고.
음.
네.
그럼 만약에 그렇게 되면 한동훈이 그런 대안으로 떠오르면 윤석열 입장에서는 한동훈을 죽이고 싶을 거 아니에요.
뭐 그렇죠.
그럼 뭔가를 공개하거나 한동훈의 어떤 범죄를 폭로하거나 이렇게 될 가능성도 있을까요?
음.
이건 너무 난장판인가?
또, 음, 뭐 그것도 <laughs> 배제할 수는 없겠죠.
<laughs> 아,
근데 문제, 문제는 한동훈이 걸 까면 한동훈이도 윤석열 걸 깔 수가 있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서로 이제 조심스러울 겁니다. 그거는.
아, 그러면은 그냥 두 눈 뜨고 지켜봐야 되는
음, 서로.
아니, 정치적으로
거네요.
어쩔 수 없죠.
매장시키는 쪽이 낫죠.
아, 다른, 다른,
네.
홍준표 같은 사람 시켜가지고 우리 당에 얼씬거리지 마라 이 자식아 막 이런 식으로 해서 정치적으로 매장시켜버리는 걸 일단 선택하려고 하지 않을까.
음, 다른 사람이 밀어서. 음,
음.
네.